이별. 그날 그 시간 그 순간이 오면 난 모든 인연을 놓고 어디론가 가야 한다. 나란 존재가 흙으로 돌아갈 거다. 그러나 여전히 세상은 지금처럼 해는 뜨고 밤하늘 별은 이 지구를 비출 것이다. 나 하나 사라져도 이 세상은 아무렇지도 않을 것이다. 내가 이 세상에 태어나 그토록 사랑했던 첫사랑은 내가 이 세상을 이별하고 미지의 세계로 사라진 것도 모를 것이다. 많은 세월이 흐른 후에야 바람이 전해준 나의 이별 소식을 들어도 조금도 슬퍼해 주지도 않을 것이다. 그래도 저래도 괜찮다. 모두가 안녕. 그동안에 많이 고마웠고 많이 미안했어. 이 세상 사는 순간순간을 소중하고 행복하게 살다가 나중에 나중에 와. 안녕. 안녕.